중2 영어 천재 이재영 2과 Focus on Language A 부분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2과 문법 중에서 이제 관계대명사, 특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일단 첫 번째 여기 이 그림에 대한 문장을 보면 Anne was the person whom I met on the way home 이렇게 되죠. 그래서 Anne was the person, Anne이 그 사람이다, 그 사람이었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이 들어가서 the person을 수식하고 있는 형태죠. 어떤 사람이었냐면 내가 met, 만났던 on the way home이죠. 우리가 on the way to 장소 이렇게 쓰면 보통을 to를 쓰는데 home은 기본적으로 전치사를 포함하고 있는 의미상 이 단어기 때문에 to를 안 쓴 거죠. 그래서 on the way home 하면 집으로 가는 길에 이런 뜻입니다. On the way home. 집으로 가는 길에 이런 뜻이 되고요. 보통 여기가 home이 아니라 뭐 다른 장소, 도서관이나 뭐 서점이나 이렇게 오면 to를 써서 on the way to the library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게 그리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알 수 있는 게 지금 관계 대명사 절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어지죠. 그리고 이제 선행사 the person을 수식하고 있는데 일단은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는 왔죠. 그리고 동사 맞죠? 근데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대명사가 이 절의 목적어의 역할을 같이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동사 뒤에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났던 사람이 Anne인 거죠. 그래서 내가 Anne을 만났던 건데 이제 이 목적어 생략되면서 이 whom이 전치사랑 이 절의 목적어랑 아니, 전치사가 아니고 연결해주는 접속사랑 이 절의 목적어랑 역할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관계대명사가. 그래서 해석상은 Anne은 내가 집으로 가는 길에 만났던 그 사람이었다가 되는 거고, 자, 선행사가 the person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whom을 쓴 거고, 자, 이때 whom은 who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일 때 선행사가 우리 관계대명사 주격은 who만 쓰고 목적격은 who, whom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who도 쓸 수 있고 또는 사람 사물일 때 둘 다 쓸 수 있는 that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 있다 해서 whom 자체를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이 두 번째 그림이고, 자, 책을 읽고 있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보니까 버스인 것 같아요. 그쵸? So the book which blah blah on the bus was a movie magazine 이거죠.
그러면 이제 the book이 일단 문장의 주어가 되는 게 보이죠. 문장의 주어인데 동사가 안 나오고 지금 which부터 이렇게 book을 수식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가 문장 안에 관계대명사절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가 어디에서 끝나는지 어떻게 알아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자, 요 the book이 주어라고 했죠. 문장의 주어. 그럼 이 the book에 동사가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이렇게 쭉쭉쭉쭉쭉 가보면 아, was라는 동사가 나왔죠. Was a movie magazine 이렇게 오죠. 아, 그러면 이 was가 the book의 동사가 되겠죠. 그럼 여기 앞에까지 이렇게 끊어져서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문장의 주어는 the book, 그 동사 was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관계대명사 절이 없다라고 보면 그 책은 이 영화 잡지였다 이렇게죠. 매거진이 잡지란 뜻이죠. 잡지. 그래서 그 책은 영화 잡지였다가 되는데 이제 그 책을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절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어떤 책이냐면 이제 아까 보니까 버스에서 책을 읽는 것처럼 보였다 했죠. 그래서 버스에서 내가 읽었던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관계대명사 절이 which 다음에 I read 과거로 쓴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중요한 건 여기서 which 다음에 I read 썼죠. 여기에 목적어로 혹시나 it이나 또는 the book을 쓰면은 안 되죠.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이게 쓰면 안 됩니다. 목적어를 생략한 형태가 되어서 이 which가 목적어, 이 관계대명사절의 목적어 역할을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해석을 보면 내가 버스에서 읽었던 그 책이 바로 영화 잡지였다가 되죠. 여기서 which는 the book을 수식하는 관계대명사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고, 자, 선행사가 the book이에요. 사물이죠, 사물. 그래서 which를 쓴 거고, 자, 똑같이 that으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생략도 할 수 있죠. 자, 세 번째 볼게요. 그림을 보니까 남자애가 뭐 컴퓨터를 하고 있네요. 뭐 게임인지. 자, 그리고 우리 문장을 보면 A good gamer was the game. 자, good gamer가 이제 게임 이름인 것 같아요. Was the game. 그 게임이었다. Which blah blah after dinner이죠. 자, good gamer가 그 게임이었다. 주어 왔고 동사 왔고 보어 왔고 문장이 요걸로 끝날 수 있는, 요거 자체만으로도 문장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요 뒤에는 그러면 관계대명사절이 여기서부터 끝까지가 지금 수식하고 있다가 보이죠. 선행사가 앞에 the game 왔어요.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which가 왔죠.
관계대명사 which가 왔고, 자, 어떤 게임이냐면 내가 저녁을 먹고 나서 했던 그 게임이었다 이거겠죠. 근데 여기서 was로 볼 수 있듯이 과거 시제란 말이에요. was로 해서 볼 수 있듯이 그래서 내가 저녁 먹고 나서 했던 이거죠. 그럼 일단 주어 I, 우리가 게임을 하다 할 때 동사 play를 쓰죠. 근데 여기서 볼 수 있듯이 과거 시제니까 played 이렇게 써야겠죠. 또 중요한 거, 여기서 it이나 뭐 the game이라는 그런 목적어가 들어가면 안 되죠. 이 목적어를 쓰면 안 됩니다. 목적어가 들어가면 안 되고, 그래서 which I played 주어 동사까지만 오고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 대명사 절이 되는 거죠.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고요. 똑같이 that으로 바꾸거나 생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니까 who나 whom 이렇게는 안 되죠. 생략 가능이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 가능. 자, 마지막 볼게요. 남자애가 뭔가 간식을 먹고 있어요. 그쵸? The snack which blah blah at night was Hawaiian pizza. 자, 보니까 문장의 형식이 the snack 하고 문장의 주어가 왔어요. 근데 which로 왔으니까 스낵을 수식하는구나 라고 보이죠. 그럼 이게 수식하는 관계대명사절이 어디까지 이어지나 를 보려면 스낵의 동사를 찾아야 돼요. The snack의 동사가 쭉쭉쭉 가면 아, 여기에 동사 was가 the snack의 동사겠구나 보이죠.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여기 was 앞에까지가 관계대명사절이 되는 거죠. 관계대명사절이 됩니다. 그래서 자, 스낵은 스낵인데 어떤 스낵이냐면 내가 밤에 먹었던 간식이란 뜻이죠. 내가 밤에 먹었던 그 간식은 이렇게 됐죠. 그리고 동사 was Hawaiian pizza. 이 하와이안 피자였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볼 수 있듯이 또 과거 시제인 거죠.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절이 which하고 I ate 또는 ate 대신에 had 써도 되죠. 우리가 have도 뭐 가지고 있다, 소유하고 있다라는 뜻도 되지만 먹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ate 또는 had. 고 중요한 건 여기도 목적어를 it이나 또는 뭐 the snack을 쓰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목적어를 같이 쓰면 안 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어서 목적어가 생략된 형태로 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 which가 관계대명사, 그리고 앞에 있는 the snack이 선행사, 이게 사람이 아니죠. 간식이니까. 그래서 이 which는 that으로도 바꿀 수 있고 생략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내가 밤에 먹었던 그 간식은 하와이안 피자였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장들로 가서 이 두 개의 문장을 관계대명사 절을 포함한 하나의 문장으로 바꾸는 겁니다. 볼게요. The woman is my grandma. 자, 그 여성은 나의 할머니다. I love her most. 나는 그녀를 가장 사랑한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에서 겹치게 나오는 대상이 이제 할머니랑 her인데 여기서 the woman도 되고 grandma도 되고 이렇죠. 그러면 이제 무엇을 수식하는 형태로 갈 것이냐를 결정을 하는데 보니까 그 여성은 나의 할머니다. 내가 세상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쵸? 그래서 여기는 선생님이 어떻게 우리가 수식하냐면 여기 the woman을 수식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 여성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여자는 우리 할머니다. 이렇게 해야지 문장이 자연스럽겠죠. 그러면 우리가 the woman을 선행사로 수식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단계가 여기 the woman과 같은 대상이 두 번째 문장에서 같은 대상을 찾아서 생략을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 her이 같은 대상이니까 요거를 생략합니다. 일단. 괜찮죠? 그럼 요 문장을 관계대명사 절로 만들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단계가 요 문장 앞에 관계대명사를 넣을 거예요. 선행사가 the woman이니까 사람이고 지금 우리가 목적어를 생략했죠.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뜻이죠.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whom도 가능하고 목적격이기 때문에 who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사람, 사물 둘 다 쓸 수 있는 that도 가능하고 여기 셋 다 쓸 수 있는 거죠. 이 중에 하나만 써야 되죠, 당연히. 그리고 요 관계대명사절을 선행사 뒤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the woman 뒤로 이렇게 넣어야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답이 어떻게 되냐면 the woman, 쌤은 whom을 쓸게요, 일단. Whom I love most. 그러면 이제 whom부터 여기 most까지가 지금 관계대명사 절로 왔죠. 관계대명사 절로 왔어요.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여기 앞에 문장에 동사부터 이어서 계속 쓰면 됩니다. Is my grandma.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관계대명사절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 여성인 바로 나의 할머니다. 이렇게 되고 중요한 건 여기서 her이 생략된 상태로 와야 되죠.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whom은 우리 아까 얘기했듯이 who로 바꿔도 되고 that으로 바꿔도 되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생략을 해도 됩니다. 아예 그러니까 the woman 없고 I love most is my grandma 이렇게 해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장 볼게요. Interspace is the movie we will see it tomorrow. 이렇게 됐죠. 자, interspace는 지금 이탈릭체로 와 있는 거 보이죠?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채예요. 요 영화 제목이겠죠. 그래서 interspace는 그 영화이다. 우리는 그것을 내일 볼 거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는 the movie를 수식하는 걸로 갈 거예요. the movie를 수식하는. 자, 그러면 여기 관계 대명사절로 들어갈 부분에서 the movie랑 같은 대상을 찾아야 돼요. it이죠. 그럼 1단계 it을 생략합니다. 2단계 관계 대명사를 넣어야 되는데 the movie를 수식하니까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죠. 사물이죠. 그래서 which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which부터 여기까지가 관계 대명사 절이 되고 수식하는 the movie 바로 뒤에 이어서 하면 쓰면 되겠죠. 그래서 interspace is the movie which we will see tomorrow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which부터 tomorrow까지가 관계대명사 절로 들어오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 앞에서 얘기하는데 이 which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that 쓸 수 있죠, 당연히. 그리고 생략 가능이죠. 지금 우리가 계속 생략 가능하게 나오는 이유는 이 관계대명사가 여기 목적어가 생략된 see 뒤에 목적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이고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자, 계속 갈게요. The director is the woman. We saw her at the restaurant. Director는 감독이란 뜻이죠. 그 감독은 여자인데, 여자이다. 여기 한 문장. 그리고 우리는 그녀를 레스토랑에서 봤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서는 the woman을 수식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감독은 우리가 레스토랑에서 봤던 그 여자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the woman 수식합니다. 그러면 자, 첫 번째 단계 이 관계 대명사절로 만들 문장에서 같은 대상, 선행사와 같은 대상을 찾아서 생략해요. her이죠.
두 번째 단계, 요 관계대명사 절이 되는 요 문장 앞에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데 선행사가 사람이면서 우리가 her이라는 목적어를 생략했죠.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whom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단계, 요 관계대명사 절을 선행사 뒤로 넣는다. 여기 the woman 있으니까 바로 뒤에 넣어서 완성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the director is the woman whom we saw at the restaurant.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절이 보면 whom부터 이렇게 끝까지가 왔죠. 그리고 지금 선행사 the woman을 수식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whom을 썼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사람일 때 whom도 쓸 수 있고 who도 쓸 수 있죠. 그래서 who로 바꿔 써도 되고요. 당연히 that 쓸 수 있고요. 그다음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생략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Focus on Language, 2과의 Focus on Language 이 문법 부분이죠. 이 부분에 A에 해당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문제들 살펴봤습니다.